나가기 전에 이 영상 한번 찍고 가야겠다. 어제 있잖아요. 제가 들어 <laughs> 마지막 이제 영상 현장 근처 잘 하려고 놀다가 오다가 이제 잠이 안 와서 제가 영화 봤거든요. 그 검색하니까 근처에 저 씨지비가 있대요. 그럼 어차피 들어와도 혼자 할 것도 없는데 저는 뭐 타지 왔으니까 할 게 없잖아요, 제가. 그 영화 한 편 보고 들어왔는데 영화관 근처에 예, 뭐 호텔 모텔 호텔 모텔 막 쭉 있더라고. 그, 그, 그 인근에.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저는 영화 보고 나왔으니까 몇 시간만 딱 자고 나가면 되잖아요. 그 보니까는 요, 요 지금 무슨 모텔이 있어. 뭐 모텔이 있는데 야가 건물이 졸라 허름하더라고. 그 뭐 좋은 호텔 모텔 사이에 쫙 있는데 야가 있었다니까. 그래 당연히 나는 여기가 쌀 거라고 생각을 했지. 맞잖아요. 건물이 허름하니까. 그 여인숙 수준이거든, 건물 수준이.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싸니까 이제 며칠만 그 몇 시간만 잘라고 왔는데 얼마예요 했더니 삼만 오천 원이래. 그 보통 가도 뭐 삼만 오천 원 하잖아요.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. 졸라 허름한데도 삼만 오천 원 달라는 거야. 그 내가 얘기를 솔직하게 했거든. 그 할머님 비슷하게 어머님 계시대. 어머님인데 연세가 좀 있다고. 그래. 어머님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가 몇 시간만 자고 아침에 일하러 나가는데 여기 다른 데보다 좀 저렴할 것 같아. 내가 왔다. 삼만 오천보다 좀 깎아주시면 안 되냐 이랬거든 내가. <laughs> 그랬더니 웃으면서 이천 원 빼줄게 이러더라고. 그 이천 원 빼면 삼만 이천 원이잖아. 삼만 이천 원 될 것 같으면 좀 더 좋은 데는 가서 자고 싶거든. 그래갖고 내가 얘기를 시-, 시원하게 했다고. 어머니 한 이만 오천 원까지 안 됩니까? 이랬거든. 잠깐 고민하시더니 그러면 이만 육천 원 이러시더라고. <laughs> 그래 알겠습니다. 이만 육천 원 줬어. 근데 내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를 봐봐요. 여기 지금 이게 방이잖아. 방인데 이 형광등 있잖아. 등. 등을 스위치 야잖아. 안 꺼져요. 어제 이제 들어와가 잘라고 껐는데 안 꺼지더라고. 끌 수가 없는 거지. 그래 이제 일반 형광등이면 등을 빼버릴 건데 야 안에 이렇게 커버가 덮여 있잖아. 그래서 풀고 뭐하고 하기 힘들잖아. 귀찮잖아. 귀찮잖아. 그래가 안 하는 거지. 봐봐라. 안 꺼진다. 이 밤새 불 켜놓고 잤다니까. 이 별의별 에피소드가 다 있대. 아이고 내 핸드폰 충전기 가져가야겠다. 어, 이제 현장 나왔는데 오늘이 이제 삼 일, 삼 일차네. 삼 일차요. 그 써니님하고 이제 <clears throat> 나와서 커피 한잔 먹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 여기 지금 이제 게이트 크기 팔백오십 잡아달라고 했고, 뭐 나름 어떻게 하고 싶은지 정리를 많이 하셨어요. 앞전에 처음 왔을 때도 정리를 해서 얘기를 했지만, 그 원래 많이 고민하시거든. 그 인테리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자재 소재부터 해서 어떤 구도 이런 걸 많이 고민하세요. 그러니까 나는 우리가 뭐 정식적으로 도면을 그리고 이미지 쓰리디 도면을 다 내고 그대로 탁 발주하는 이런 식이 아니잖아. 현장에 같이 있고 항상 상의를 할 수 있으니까, 뭐 이런 거 가벽 치고 있을 때 그런 건 천천히 더 고민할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결정 안 해도 된다라고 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. 그래서 이제 좀 더 생각할 시간을 더 주는 거지. 그래서 뭐 그런 얘기들 아침에 미팅을 했고, 이제 오늘 작업을 시작해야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 왜 아직 투피 쳐야 되는데 왜 찍냐면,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무늬를 그 아치로 안 하고 이렇게 이게 이쁘다고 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고, 이제 안에는 이제 뭐야, 몰딩을 다 치고 바닥은 아이소핑크 깔고 이렇게 작업할 거라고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까 카메라를 안 찍는데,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다 해놓으면 과정을 모르니까 제가 지금 이제 몰딩 치기 전에 찍는 거예요. 지금 이제 벽에 페인트 사러 왔어요. 페인트랑 뭐 이것저것 이제 퍼티하고 부자재. 그 여기 이제 써니님이 마음에 드는 거 샘플 보고, 아, 골랐지 우리 아까. 어, 이 제조해서 가는 거죠. 뭐 원하는 색깔이 있으니까 샘플 보고 해서 같이 나온 거거든요. 이제 페인트는 그 상가 쪽에 하는 거고, 여기 지금 도배장판집이거든요. 이제 그 방 안쪽에, 네 사장님, <laughs> 방 안쪽에 이제 도배랑 장판해야 되니까 또 여기 마음에 드는 거 골루로 또 자재 사러 왔어요. 써니님 동생 와서 도와주고 있어요. 이거 밖에 시트지 벗기고 있거든요. 뭐 몰라, 일 마치고 와서 도와주는지. 한 말씀 하실래요?
네.
한 말씀 하실래요? 얼굴은 안 나와요.
네, 열심히 도와주고 있어요. <laughs>
다해요. 됐어요 이제.
네.
카메라 돌릴게요.
네.
뭐 뜬금없이 카메라 들이대보는 거지. 아, 진짜 뭐 투피 치고 이제 도배지하고 다 가져왔잖아요. 시간 지금 밤인데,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된 거지 밤이 아니고 이제 다섯 시쯤 됐는데, 아, 왔다 갔다 시간 날라가고 뭐 하니까 아무튼 뭐 오늘 이빨 한번 조져봐야지. 저녁 먹어요. 아, 씨, 오늘 배 너무 고프대. 이 밤 봐봐요. 우리 설렁탕 먹어요. 설렁탕. 설렁탕 먹고 일 설렁설렁 해봐야지. 그 도배 셀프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도배사들은 이렇게 풀 먹이는 기계를 가지고 다녀요. 뭐 평수 크고 하니까. 근데 뭐 상황에 따라 달라요. 이거 아까 저희가 <clears throat> 지업사에 가서 샀잖아요. 원하는 치수를 딱 재단을 해주면서 풀을 먹여주는 지업사들이 있어요. 풀값은 당연히 받죠. 근데 이거를 도배지 따로 사고 풀 따로 사서 풀 개가지고 풀어서 여기 다 바를라 하면 힘들잖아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. 그래서 지업사인데 풀 먹여주는 데를 찾아보세요. 그 재단기가 있어서 거기서 풀을 먹여주고 원하는 치수대로 재단해주는 데가 있어요. 그러면 요렇게 한 폭 한 폭씩 요렇게 딱 해서 줘요. 그래서 이제 요, 요렇게 주잖아요. 이거 봉지 딱 묶어 놓으면 하루, 뭐 저 잘 모르겠는데 하루 이틀 가도 쓸 수 있어요. 이 풀이. 그러니까 샀다고 바로 안 해도 된다고요. 그 시간을 두고 해도 되는 거지. 그리고 풀 먹이고 한 시간 정도는, 뭐 제가 잘은 몰라요. 전문 도배사님이 댓글 달아주시겠지만 한 시간 정도는 이 종이가 풀을 좀 먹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. 그래서 풀 먹여와서 바로 붙이지 말고 조금 얘가 풀을 좀 먹고 그렇게 해주면 좋아요. 뭐 저는 전문 도배사가 아니니까 대충 뭐 그렇게 알고, 뭐, 뭐 지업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 시간 뒤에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요렇게 이제 한 폭 한 폭 돼 있는 거 이렇게 붙이면 돼요. 요거 이제 네 발이라고 지금 여기 어두워가지고 화질이 엄청 안 좋게 나오네.
그러니까 저기 네발이라고 해서 틈 사이 이런 데 있죠, 조인트. 저렇게 미리 붙여주는 거예요. 그 갈라지는 틈을. 그래야 이제 안 벌어지고 이렇게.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. 지금 도배하고 있거든요. 이게 그레이예요. 그래서 지금 조명을 안 달아갖고 천장 이제 도배하고 조명 달아야 되는데, 이 석고잖아요. 그 조명을 피스 쏘면 석고에 안 걸리니까 석고 피스가 없어요. 안 샀더라고, 까먹어서. 그래가지고 이제 조명은 안 걸고 하고 있죠. 바깥 빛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? <laughs> 웃긴 게 아니고 존나 엉뚱한 얘기지. 그 도배, 도배지하고 사러 갔잖아, 저희가. 갔는데 이제 이게 뭐라 해야 되나, 저기 몰딩에다가 이게 도배 뭐 칼이라 해야 되나 뭐지? 그 잣대인가 갖다 대면서 쭉 날리잖아요. 그게 없어. 없어가지고 살려고 달라 했거든. 마침 또 거기 그 도배 잣대 그게 또 다 떨어지고 없는 거야. 없으니까 못 사니까 딴 데 또 어디 돌아다닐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일단 현장 왔어. 뭐라도 응용해서 자르면 되겠다 해서 막 찾아봤거든요. 우리 뭘로 잣대하는 줄 알아요? 얘로 잣대한다. 얘로. 한번 봐봐요. 이거 쓰레기 있잖아요, 봉투. 이거 얘, 얘 두께가 잣대 쓰면 되잖아. 뭐 꼭 그 도배 전용 잣대 없어도 뭐 뭐지? 그 자 같은 거 있잖아. 빳빳한 자. 그 뭐 삼 센티미터 자 같은 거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문구점도 근처에 없어갖고 얘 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잘랐다니까. <laughs> 그냥 뭐 이렇게 응용해서 하면 되는 거지. 그리고 지금 이거 <clears throat> 제가 전문 도배사도 아니고 뭐 도배솔 같은 것도 없잖아요. 손도배도 하고 손도배 손으로 알죠? 이렇게 쫙쫙쫙 펴주고 뭐 수건 같은 걸로 하잖아. 수건도 없어. 그 장갑 있지, 장갑. 새 장갑 있잖아. 새거 장갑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<laughs> 이걸로 이제 대신에 쫙쫙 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고. 아이고, 지금 써니님 동생이 와서 그 애를 봐주거든, 자기 집에서. 그래서 써니님이 늦게까지 할 수 있는 거지. 그 지금 둘이 저희가 오늘 도배장판이라 뭘 해야 되니까 늦게까지 하고 있어요. 힘들죠? 괜찮아요?
아, 네. 저는 괜찮아요.
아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그 유튜브 이렇게 사연 보내서 이런 거 한다고 하니까, 뭐 동생도 알고 있고 주변 사람들, 뭐 친한 사람들 얘기를 했잖아.
<laughs> 네네. 네네. 네네.
뭐라 그래요?
어, 친언니 두 명한테 얘기했었는데, 원래 처음에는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 어. 왜, 왜, 어떤 걸, 왜 걱정을 하는데?
이제 유튜브를, 이제 언니들 같은 경우는 다 본 게 아니고 일부분만 보고, 이제 평, 사람을 평가하게 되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면.
아, 나를, 어.
네네. 근데 이제 욕 나오고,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욕을 많이 하고, 어.
어, 그런 부분을 본 거죠. 이제 보고, 근데 이제 이상한 사람이면 어떡하냐.
아, 아, 그런 걸 걱정할 수 있겠네.
어, 네. 이제 너무 많은 사람, 이제 다양한 분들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만약 해준다고 해놓고 안 해주면 어떡하냐.
아,
하다가 그냥 가버리면 어떡하냐.
아, 어,
아니면 뭐 바가지를 쓰면 어떡하냐. 뭐 이런 식으로 걱정을.
아, 그런 걱정할 수도 있겠다. 나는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하고 나는 러브하우스 하겠다고 나는 한 거지만 사연 보내시는 분들은 그런 고, 그런 걱정도 할 수도 있겠네.
네네. 네네.
아, 그렇구나.
네네.
아, 네.
그래서요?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영상을 처음부터 뭐 완전 처음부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꾸준히 보긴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물론 욕도 나오고 <laughs> 이제 거친 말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꼭 필요로 하는 거기도 했지만 이제 영상을 보면서 아 그래도 이제 뭐 계집도 만들어주고 종민 씨 막 도와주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 이분이 그래도 책임감이 있고 무언가를 해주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 내서 약간 신청을 한 거죠, 한마디로 보면.
<laughs> 네. 네. 아. 아. 아, 또 그런 에피소드 사연이 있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알겠어요.
네.
우리 빨리 합시다. 오늘 이거 언제 다 끝나겠노? 알겠어요. 작업할게요. <laughs> 아우, 드디어 도배 탈출했어요. 이제 천장까지 다 했어요, 도배. 아우, 목 아파. 아, 지금 어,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거 내일 돼서 말라서 딱 펴지잖아요. 깔끔하게 이뻐요. 내일 또 등도 붙이고. 이거 이제 조명등 스위치인데 원래 이제 이 안으로 한치각 안에 타공해가 들어갈라 했는데 타공 홀수 있잖아요. 쓰니까 안 돌아가요. 그 오래되면 날이 나가잖아요. 뚫다가 뭐 하나를 못 뚫어내는데 뭐. 그래 사러 가기 귀찮아서 얘기했어요, 써니님하고. 그냥 노출해서 이대로 쓰지 달아도 아무 상관없다고. 뭐 방 안에 쓰는 거니까 상관없지. 그러니까 뭐 심플하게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 건 편하게 다 넘어가는 거죠. 그 영상이 근데 조명이 어둡다. 아, 지금 뭐 화질이 엉망이네, 화질이. 아, 이제 도배 탈출하고 이제 바닥 쳐야지 이제. 아, 졸라 편하다. 씨, 아이스핑크 깔았거든요. 바닥 차잖아요. 그 이제 단열을 하려고 아이스핑크 깔고 요거 깔고 장판 올리면 얘가 눌러지니까 이제 합판, 아, 그 이 점 오 밀리미터, 그러니까 삼, 삼 티가 안 되죠. 얇은 거 두 장 샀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합판 올리고 장판 올릴 계획이거든요. 그, 그 고수님들아 이래 하면 돼요. 나 몰라서 물어봐요. 근데 물어는 봤거든. 뭐 이제 난방 같은 거 전기온돌 판넬 같은 거 깔 수 있잖아. 그런 거 안 필요하겠냐 물어봤거든. 이제 필요하면 시공해주면 되니까. 근데 이제 전기장판, 전기장판을 놓으면 되니까 그래까지 필요 없다 하대. 뭐 생각해보면 맞잖아요. 전기온돌 판넬 놓고 하면 일도 많고 그 비용이 있는데 자재가. 그 전기장판 같은 거 요 가로 세로에 몇 메다고 이거. 이거 대충 보면 얼마고 한, 한 이천에 이천삼백 정도 나오거든요. 그 전기장판 요만한 거 하나 깔면은 거의 막 한 방 가득 차잖아. 거실에 까는 그런 거 하나 하면. 그럼 뭐 전기온돌 판넬 그런 거 필요 없지. 그래 이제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. 아이스핑크 깔고 합판 얇은 거 깔아놓고 장판 올리고 이제 전기장판 쓰는 거지. 고수님들아 이래 하면 되는지 난 모르겠어요. 내가 뭐 이런 걸 해봤어야 알지. 아무튼 뭐 좋은 의견 있으면 방법을 좀 알려줘봐요. 근데 어차피 나는 이렇게 할 거니까. 이렇게 할 거니까가 아니고 이렇게 했어요 벌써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대-, 그 의견을 주시면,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다음에 딴 데 가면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하겠다 그 말이에요.
써니님 한마디 할래요? 왜 구석탱이 처박혀서 불쌍한 척해요? 아까요 누워갖고 와 따뜻하다 웃고 뭐 편안하다 하면서 좋다 하고 놀았잖아. 다리 쫙 펴가지고.
너무 일만 시키셔가지고
와 미치겠대. 아니 이거 뭐, 아, 이 써니님이 내 진짜 이 좀 가봐보니까 이게 좀 재밌으신 분이네.
너무 힘드네요.
예? 와, 씨, 카메라 돌아가기 전에는 이제 이 일하고 하면은 뭐, 뭐 이런저런 얘기 다 하고 카메라 딱 큐 해보니까 뭐 나를 쓰레기 만들어 보네. <laughs> 아니 아까 자기 여기 누워갖고 졸라 따뜻하다 와 편안하다 이랬거든. 나는 인자 이거 다 잘라가지고 내가 인자 카메라 한번 켰는데.
아, 제가요?
<laughs> 그래 뭐 우리 재밌어요. 그 여자랑 뭘 해서 재밌는 게 아니고 써니님 성격이 좋아요. 좋고 여기 내가 일을 지금 빠르게 바쁘게 하니까 카메라에 다 못 담아드려서 그런데 정리하고 뭐하고요 도배하고 하는 것도 다 잡아주고 천장하고 우마타고 다 같이 했어요. 그래 이제 일을 많이 하시지. 그리고 잘하세요 되게. 그 뭐 써니님 뭐 예전에 뭐 이런저런 봉사도 많이 하셨더라고 얘기를 들어보니까. 근데 이제 내가 그 얘기를 다 뭐 개인사라서 얘기는 못 하겠어요. 그 봉사할 때 도배 이런 것도 할머니들인데 있잖아요. 거기서 해봤대요. 그래 이제 해봤다 하는데 하나도 못 하더라고 이제. <laughs> 똑바로 잡지를 못 하던데. <laughs> 장난이고요. 잘해요. 아무튼 뭐 일 수월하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뭘 하나가 까다롭게 해가지고 일을 자꾸 만들어버리고 퀄리티를 너무 내려고 하면 뭐 이제 둘이서 일하는데 그래 따지면 이제 뭐 일을 쳐내는 건 저 혼자 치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그 간소화시킬 수 있는 거는 다 이렇게 이제 합리적으로 하는 쪽으로 다 그렇게 잘 하시니까 그래 이제 그런 게 이제 수월하다 이거지. 그러니까 효율적이다 그 말씀이거든요. 그 써니님이 이제 나중에 식물로 그러니까 화분 이런 그러니까 뭐 뭐라 해야 되노? 꽃, 꽃 이런 거 하니까 화분 이런 거 있을 거잖아요. 그런 걸로 이제 어떻게 꾸밀 건지 기존에 있는 이미지 사진을 보여줬거든 나한테. 그래 내가 큰 틀에서 인테리어를 해놓고 가는 거지만 써니님이 이제 다 꾸미고 하면 되게 이쁘게 되겠더라고요. 고개 푹 숙이고 그래 있지 마요. 카메라에서 볼 때는 저는 좀 이상해요. 아니 누가 골방에 가다 놓고 때리는 줄 알겠다. 아니 좀 이렇게 연출하지 마시라고요. 평소대로요. 평소대로. 아까처럼 평소대로요. 이제 삼 일쯤 봤잖아요. 목금 보고 토요일은 내 놀러가고 오늘 이제 월요일까지 딱 꼬박 본 건 삼 일 봤잖아. 그 삼 일, 손가락이 좀 이상하노. 하나 둘 삼 일. 그러니까 내 말은 목, 금, 토요일은 내가 놀았다 이 말 아닙니까? 그리고 이제 삼 일 이렇게 월 이렇게 목, 목, 금, 월 이렇게 만났다고 내 손가락을 이렇게 한 거거든. 근데 <laughs> 내, 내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 거야 느낌이. 그거 아니에요. 이해하시죠? 목, 금, 토요일은 놀고 월 이렇게 삼 일째다 본지가. 첫날에는 그랬어요. 사람 처음 보는데 어색하잖아요. 어색한 게 아니고 사람 모르는 사람 처음 보면 경계하잖아요. 나도 써니님을 경계하는데. <laughs> 그래 어쨌든 간에 써니님도 경계하고 뭐 그런 게 있죠. 사람은 이제 하루 이틀 삼 일 같이 일을 하고 같이 밥을 먹고 하니까 좀 편해지니까 뭐 농담도 하고 하는 거지. 그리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.
그래 뭐 나 잘은 모르겠어요. 후원금이 조금씩 들어오신다고 하시대요. 그 어, 오늘까지 얼마 들어왔는데 모르겠대. 아무튼 지금 또 한번 후원 좀 해주세요. 뭐 써니님 비추가면서 이런 얘기가 좀 이상한데, 그냥 어차피 나는 이 영상 끝날 때까지, 여기 이제 러브하우스 사연 끝날 때까지 계속 후원해달라고 제가 <clears throat> 그럼 안내를 드리잖아요. 뭐, 뭐, 난 모르겠어요. 구독자가 좀 늘, 계속 늘어가는 것 같은데, 그러면 옛날에 보신 분들도 있고 최근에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간에 뭐, 제, 기, 제 생각은 그래요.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오래 보신 분들이 나는 다 보냈다고 생각하거든. 맞을 거예요. 제 영상을 한두 개 최근 거 보고 후원 계좌 안 보냈을 거예요. 오랫동안 이제 영상을 제 걸 보신 분이 저는 후원을 그러니까 해줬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요. 아무튼 뭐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. 뭐 후원해주세요. 뭐 서로 돕고 사는 거지. 뭐 써니님도 나중에 존나 잘 돼가지고 다 뭐, 뭐 예? 뭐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다 그래 살 거 아닙니까? 우리 서로가. 사회가 그런 거잖아, 사회가. 뭐 내만 생각해보면 뭐 지옥이 되는 거고, 서로서로 이제 배려하고 서로서로 아껴주면 천국에 사는 거지. 그래 뭐 천국에 살든지 지옥에 살든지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거고. 그래 아무튼 그래요. 아무튼 후원해주시는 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아 그리고 뭐 제가 편집할 때 이래 올리겠지만 그 블라인드하고 커튼하고 그 윤재철님, 윤재철 대표님이세요. 그 대표님께서 후원해 주십니다. 협찬을 해주시는 거지. 여기 창이 많고 해서 양이 제가 볼 때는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 뭐 어디 사무실 창에 몇 개 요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. 이게 전체 샤시에 하니까 이 면이 있잖아. 이게 높이, 그러니까 길이와 면이 이게 되게 길어요. 커튼, 블라인드, 여기도 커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협찬해 주시는데 좀 비용이 많이 좀 들어서 내 그냥 내 걱정이에요. 그냥 좀 뭐 좀 조금은 마음이 너무 감사하다 이거지. 그래 너무 감사해요, 윤재철 대표님. 그리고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서 감사하고요. 그, 그 명함에, 명함 영상에 띄워드립니다. 혹시 뭐 그 지역 가까운 분 계시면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 마음씨 좋은 사장님이니까 그 견적도 좀 봐달라 하고 블라인드 커튼 이런 게 좀 필요하면 이 사장님한테 한번 문의해 보세요. 문의해가 뭐 돈은 알아서 깎으시고요. <laughs> 그냥 뭐 마음씨 좋은 사장님이니까 뭘 해도 좀 잘해주지 싶어요. 그래 아무튼 뭐 윤재철님 사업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써니님 뭐 한 말씀 하실래요?
네. 음.
삼 초 말 끊기면 엔지 다 했잖아. 와, 퍼티 기술자 왔어요.
인사 한번 하세요. 일당 얼마지?
이십만 원이요.
이십만 원이요. <laughs> 그, 그 형님들아, 이십만 원에 퍼티 쓸 사람 있으면 데리고 가요. 아니 졸라 잘해요 일을. 한번 봐봐요. 타카 자국 다 메우고 있어요. 뭐 안 시켜도 내가 퍼티를 하고 있으니까 뭐 할까요 하대? 뭐 할 거 없으니까. 이건 어차피 퍼티는 기술 있는 사람이 해야 되잖아요. 그럼 뭐 쉬세요 했거든. 아, 가라 했지. 가라 했더니 뭐 그 동생이 와서 애를 봐주니까 시간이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럼 자기가 뭐 해라 하나 어디 주워와갖고 이거 하더라. <laughs> 근데 야 있잖아요. 아까 영상에 보면 그걸로 썼잖아. 도배 저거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 판, 판때기 없거든. 이것도 판때기 쓰고 있다. 야 두 개 있어요. 여, 여도 하나 있고 여도 하나 있고. 원래 가게 상가에 야가 붙어 있었다 하대. 야 뭐 다용도로 잘 쓴대. 퍼티 판때기 쓰고. 그 퍼티 이거 작업 처음 해보시죠?
네.
아니 작업 처음 하는 사람이 일당을 이십만 원 받을 수 있나? 너 팔만 원부터 시작했다고. 팔만 원부터. 그 퍼티 해보니까 소감이 어때요?
어, 미술하는 것 같아요.
아, 미술하는 것 같아요. 예, 깨끗하게 하세요. 샌딩치기 힘드니까. 보세요. 지금 열두 시거든요. 동생이 이제 언니 데리러 왔어요. 애가 자니까. 근데 한번 보세요. 이불 가져왔어요. 나보고 여기서 자래요. <laughs> 퇴근하세요. 퍼티 아줌마.
이십만 원 아직 못 받았어요.
<laughs> 이십만 원요. <laughs> 해놨는 꼬라지를 봐요. 이제 장난이고요. 동생한테 어서 가요. 근데 가라 해도 안 가노. 나 오늘 여기서 자요. 그 모텔비 아깝다고 해서 잘해요 이지라. <laughs> 장난이 다 장난이 장난이고. 내가 진짜 그래서 제가 잔다고 했어요. 그 차가 주차하고 이게 좀 불편해요. 그 근처 모텔이 없어서 차 몰고 나가고 뭐 차 대고 이게 불편하더라고요. 계속 왔다 갔다 해보니까. 그 이제 도배가 다 끝나고 깨끗하게 새 집이다, 새 집. 요 이제 장판만 안 깐 거지. 합판 올리고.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장판이 차잖아. 그 이제 아이스핑크 딱 누우면 이거 엄청 따뜻하거든요. 옛날 영상 보세요. <laughs> 남포동 현장 가서 거기서도 이 깔고 잤잖아요. 요 안에가 실내라서 되게 따뜻해요. 그 밑에 아이스핑크가 따뜻하고. 나 이불 달라 소리 안 했거든. 그냥 내 요 잔다 하니까 그 모텔 잡아도 잘해요. 근데 왔다 갔다 불편해서 이게 편하다. 작업하고 바로 자면 또 내일 또 일어나면 작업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주차하고 차 빼고 이게 힘들다 했거든. 하니까 내가 요 잔다 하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. 그 나는 몰랐지 동생이 데리러 오는지. 그래 이불을 챙겨왔네. 동생한테 이불 가온나 했더라고. 나는 내 잠바 덮고 잘라 했거든요. 내 패딩이 있으니까. 그 베개하고 담요 가져왔어요. 오늘 저 여기서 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건데요. 퇴근하세요 빨리.
네.
두 분 가야 이제 내 차지.
네.
아 이제 잘라고요. 그 난로 켜고 앉아요. 이제 잠깐만 틀어놓고 요 방 안에 좀 따뜻하게 하면 끄고 자야죠. 불날 수 있는데. 이제 입고 요래 요래 누워 자야지 이제.
아무도 없어요. 내 밖에 없다. 오늘 뭐 영화관 내 혼자 전세 냈나. 와, 이런 경우 두 번째인데. 내 예전에 있잖아요. 어벤져스 알죠? 그 어벤져스 가 누구 그 가, 가 이름 뭐고 캡틴 아메리카 있잖아. 가 나왔을 때 내가 영화관을 마지막 시간가 있잖아. 심량가 그 마지막 타임 갔거든요. 그날에 아무도 없더라고. 근데 그게 포디관을 갔어요. 알죠? 막 바람 피피피 나오고 의자 막 움직이는 거요. 내 밖에 없었다니까. 그 영화관에 내 혼자서 봤어요. 그 그때 이후로 오늘 또 오니까 또 내 밖에 없네. 이거 진짜 혼자서 이 영화를 다 보는 거 아이가? 아, 이거 낭비인데. 빨리 여기 오세요. 나하고 같이 영화 보러 오자요. 여기 지금 사람 없잖아요. 내가 오늘 전세 냈어요. 그 시청자님, 플렉스님들 빨리 와요. 내가 같이 보게. 근데 이거 돈 이거 빌려놨다니까. 영화 보러 와요. 와요. 제일 뒤에 커플송 누버가 다리 올리가 내 혼자 있으니까 뭐 이래 보는 거지. 지금 뭐 삼, 사 분 더 지났어요. 광고 나오고 있는데 아무도 안 온다. 뭐 오겠나? 일요일날 밤에, 주말 밤에 씨 뭐 혼자서 이래 영화 보는 놈이 뭐 전국에 내 빠에 없는 거지 그냥.